2025년 9월 4일 기준으로 피스네트워크의 시황과 이슈, 향후 전망을 정리해드립니다. 이 영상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9959-6611로 문의 주시면 타점에 대한 개별 맞춤 분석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보유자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연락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현재 시세 흐름부터 살펴보죠. 오늘 피스네트워크는 약 5% 하락한 210원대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최근 단기 급등 이후 조정을 거치고 있는 모습인데요. 거래량도 9,300만 PYTH 이상, 한화로는 약 200억 원대 수준을 기록 중입니다. 기술적으로 보면은 8월 말 강한 상승세를 타고 350원 부근까지 급등했지만 이후 급격한 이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며 단숨에 조정을 맞이한 흐름이죠. 오늘 캔들 역시 하락 추세 속에서 211원이 저가, 228원이 고가를 기록하며 넓은 변동폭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거래량 증가와 함께 하락 중인 모습은 일부 투자자들의 불안 심리가 작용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차트를 좀 더 장기적으로 보면 5월 이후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이다가 8월 중순부터 거래량이 조금씩 살아나기 시작했고 8월 말 급등은 그간의 횡보 구간을 돌파하려는 시도였습니다. 하지만 급등 후 바로 하락 전환된 구간을 보면 매집 없이 단기 투기적 매수세가 유입되었을 가능성도 엿보입니다. 현재는 단기 급등의 피로감이 해소되는 조정 구간이라고 해석하는 것이 맞아 보입니다. 200원 초반 가격대는 이전 횡보 박스권의 상단이었던 구간으로 기술적으로 지지 여부를 확인하는 매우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제 피스네트워크 관련된 최근 이슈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피스네트워크는 고품질 실시간 금융 데이터를 제공하는 오라클 프로젝트입니다. 특히 트레이딩 중심 DeFi 플랫폼에서 정확하고 신뢰도 높은 가격 피드를 제공하는 데 강점이 있죠. 최근에 미국과 유럽 중심의 글로벌 CEX 및 DEX들과의 파트너십 확장, 그리고 전통 금융 데이터 제공업체들과의 협력 소식이 투자자 관심을 다시 모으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또한 일부 루머에서는 피스네트워크가 향후 코인베이스 레이어 2 기반으로 통합될 가능성이 언급되며 잠재적 확장성에 대한 기대감도 형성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코인베이스, 크라켄 등 주요 글로벌 거래소에 동시 상장된 종목이라는 점도 기관 투자가들의 접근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이죠. 또 하나 주목할 이슈는 바로 피스네트워크의 스테이킹 기능 강화 및 거버넌스 확장입니다. 기존의 단순한 가격 피드 제공에서 벗어나 토큰 홀더들에게 직접적인 보상 및 의사결정 참여 기회를 제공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으며 이는 장기 투자자 유치에 긍정적인 신호로 평가됩니다. 다만 이러한 거버넌스 강화는 커뮤니티의 공감대를 전제로 하므로 추후 실제 도입과 운영 과정에서의 투명성과 효율성 확보가 중요하겠습니다. 향후 전망을 말씀드리자면 현재 피스네트워크는 기술적으로도 펀더멘털적으로도 전환점에 와 있는 종목입니다. 자, 단기 급등 이후의 하락 조정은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흐름이고 현재 200원에서 220원 부근은 기술적 지지선으로 기능할 가능성이 높은 구간입니다. 반대로 반등 시엔 최근 고점이었던 350원 부근이 1차 저항선으로 작용할 수 있고 이 구간을 뚫는다면 400원 이상 고점 갱신도 시도할 수 있는 자리가 열릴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거래량 대비 가격 움직임이 아직 안정적으로 자리 잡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수급이 한쪽으로 쏠릴 경우 급등락이 재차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매매 리스크 관리가 절대적으로 중요한 시점이죠. 특히 장기적으로 보유하실 분들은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프로젝트 방향성과 로드맵 실현 가능성도 함께 고려하셔야 합니다. 오라클 시장은 경쟁이 심화되고 있고 체인링크, 즉 링크처럼 이미 강력한 선두주자가 있는 만큼 피스네트워크가 차별화된 기술적 우위와 실사용처 확보를 얼마나 지속적으로 보여줄 수 있느냐가 핵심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내 매수가에선 어떻게 해야 할까? 추가 진입을 고려 중인데 지금 괜찮을까? 혹은 보유 중인데 손절 타이밍은 언제쯤이 적절할까? 이런 실질적인 매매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영상 상단에 적힌 010-9959-6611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타점이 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의 대응은 불필요한 손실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객관적인 분석과 전략을 기반으로 한 진입 청산 가이드라인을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화면 잘 보이시죠? 눈에 딱 들어오는 번호 하나, 010-9959-6611, 그리고 그 옆엔 단 두 글자, 세력이라는 단어가 적혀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이걸로 여러분의 코인 매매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요즘 코인 시장이 얼마나 변동성이 큰지 다들 체감하고 계실 겁니다. 올라갈 때는 미친 듯이 올라가고 떨어질 때는 바닥도 없이 빠지는 그 흐름. 그 안에서 우리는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고 있나요? 그냥 차트 보고 들어가시나요? 누가 좋다고 해서, 커뮤니티에서 분위기 좋아서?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그런 방법으로 계속 돈을 잃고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누군가는 분명히 벌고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뭘 보고 들어가고 뭘 보고 나올까요? 그게 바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핵심, 이 이미지 안에 있는 키워드입니다. 세력의 움직임을 볼 수 있느냐 없느냐, 요 그 차이입니다. 이 이미지를 자세히 보세요. 그래서 첫 번째 줄에 오늘의 급등코인 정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루에도 수백 개의 알트코인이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진짜 올라갈 만한 코인, 급등을 앞두고 있는 코인만 골라서 알려주는 겁니다. 그냥 아무 코인 막 추천하는 거 아닙니다. 세력의 흐름이 실제로 감지된 코인만 딱 짚어드립니다. 그리고 그 아래 보세요. 세력 매집 흔적 포착이라고 이거 적혀있죠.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단타로 들어가든 스윙으로 보든 결국은 누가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시장에서 진짜 돈을 움직이는 존재, 세력이 언제 들어왔는지를 아는 것, 그게 여러분이 돈을 벌 수 있는 첫 번째 조건입니다. 그래서 매집 흔적이라는 건 단순히 거래량이 늘었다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평단의 이동, 거래 가격, 특정 지표의 수렴, 반복 패턴 등 수십 가지 요소를 종합해서 포착합니다. 여러분은 그냥 결과만 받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줄 매매 전략 공유라는 말이 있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놀랍니다. 그냥 이 코인 들어가세요 라고 던져주는 게 아니라 정확히 어디에서 사야 하고 어디서 분할로 진입해야 하며 만약 눌리면 어떻게 대응하고 수익 구간은 어디까지 봐야 하는지 전부 다 안내해드립니다. 그냥 정보가 아니라 전략입니다. 이 전략만 따라와도 실전 감각이 생깁니다. 손절 기준도 명확하게 드립니다. 절대 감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실시간 대응. 시장은 하루에도 수십 번 분위기가 바뀝니다. 특히 알트코인 같은 경우엔 10분 만에 상황이 180도 달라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지 않으면은 아무리 좋은 정보를 받아도 결국 수익으로 연결되지 않아요. 저희는 이제 텔레그램과 카카오톡으로 빠르게 알림을 드리고 필요한 경우 실시간으로 대응 가이드까지 드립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갑자기 세력이 물량을 털기 시작하면 바로 알려드리고 전략 수정도 들어갑니다. 눌림 구간이 예상보다 깊어졌을 경우 대응 전략도 새로 제시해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제 느낌이 오실 겁니다. 이게 단순한 정보방이 아니라는 걸요. 하루에도 수없이 올라오는 코인 관련 광고들, 또 대부분은 그냥 무작정 따라오라고 하죠. 근데 여러분은 그런 데서 수익 내셨나요? 여기에서 드리는 정보는 시장에서 실제로 돈을 움직이는 세력의 흐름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분석입니다. 그리고 그 분석을 바탕으로 한 실전 전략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차원이 다릅니다. 이 모든 걸 어떻게 받느냐? 정말 간단합니다. 이 화면에 있는 번호 010-9959-6611 이 번호로 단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됩니다. 세력, 딱 이 두 글자. 그냥 세력이라고 보내시면 바로 전체 구조를 안내해 드릴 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단 한 번의 문자로 여러분이 이 시장을 대하는 자세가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중요한 정보입니다. 지금은 구독자 한정으로 100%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단 한 푼도 내지 않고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향후 유료화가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도 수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고 있고 피드백도 계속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을 계속 유지하려면은 나중엔 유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은 완전히 무료로 이 시스템을 경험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보내는 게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으로도 열려 있습니다. 제가 COIN6611 이 아이디로 언제든지 메시지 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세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기회는 생각보다 단순한 데서 옵니다. 복잡한 공식도 아니고 대단한 투자 지식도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건 방향입니다. 시장의 흐름을 제대로 읽고 돈이 가는 길에 올라타는 것, 그리고 그걸 실시간으로 함께할 수 있는 누군가가 곁에 있는 것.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이 문자 하나, 메시지 하나로 시작한다면 그 길은 전혀 다르게 펼쳐질 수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지금 바로 문자로 세력이라고 보내주세요. 혹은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를 주셔도 됩니다. 지금 보내셔야 합니다. 요 코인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올라가는 종목은 내일이 아니라 오늘 들어가야 합니다. 세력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움직이셔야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선택만 남았습니다. 저는 그 선택이 후회 없는 선택이 되기를 바랍니다.